네, 정면, 네, 가운데 시선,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어, 다 같이 팔짱 끼는 분위기인가요? <laughs> 자, 어, 촬영해 주시고요. 자, 가운데 고맙습니다. 네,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시월 이십팔일에 개봉하는 젊은이의 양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궁금하고요. 좋은 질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 우리 윤찬영 배우님 한번 인사 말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젊은이의 양지에서 이준 역할을 맡은 윤찬영입니다. 어,
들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보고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어, 감사합니다.
네, 어, 수줍은 또 인사 말씀 들어봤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네, 우리 최준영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명호 역을 맡은 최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영화 처음 봤는데 되게 참 가슴이
들어갔는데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뭐 역할도 그렇고 나름 이 세연이라는 인물이 어 열심히 살아왔는데 열심히 살고 누구보다 악착같이 지금 이렇게 저도 언제 뭐 잘릴지도 모르고 이런 상황에서 그 이 준이라는 어린 이 인물에 대해서 사실은 어떤 좋은 본보기가 되는 그런 어른이 되었어야 되는데 그런 가해? 그런 비극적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어떤 그런 안 좋게 아, 아, 악역을 가지고 뭐 그런 걸 접근하기보다 저도 가해.
보게 되는 어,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어, 약간 이런 느낌들 많이 나눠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정하담 배우님. 네.
저는 오늘 영화를 보면서 감독님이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 그런 청년 세대에 대한 마음이 밟히고 무거움이 영화를 두 번째 봐서 그런지 잘 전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음이 먹먹하고 음, 참여할 수, 이 영화에 같이 연기를 하고 같이 함께한 것 자체가 되게 기뻤어요. 영화를 보면서.
벌써 아까 인사를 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제가 자꾸 기침을 하는데 이거 알레르기성 비염입니다. 코로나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오해 없으시기를.
예, 예.
네.
예, 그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극장에서도 예, 거리두기랑 예, 마스크 쓰고 안전하게 음, 관람을 많이 해주셨으면 음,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